등짝, 등짝을 보자. 안녕하세요. 등짝 피규어의 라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로봇 피규어예요. 3040 아재들의 기대작이었죠? 코토부키야의 디콕션 모델 아머드 코어의 레이 레너드 03 알리야 슈플리스입니다. 사실 제가 아머드 코어 게임을 사본 적은 있는데 플레이는 거의 안 해봐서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 기체가 게임상에서 어느 정도 비중인지는 잘 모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토타입 사진만 보고 와, 이건 간지다 싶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박스는 꽤 두툼한 재질의 제품 사진 부분에 살짝 코팅이 된 고급진 박스입니다. Decoction은 사전을 찾아보면 약 같은 걸 달이는 것을 뜻하는데 열심히 달여서 좋은 걸 만들었다는 걸 뜻하는 것일까요? 구성품은 본체, 베이스, 지지대와 조인트, 플레어, 돌격형 라이플, 라이플, grenade cannon, 전지 3개와 교체용 손파츠입니다. 먼저 본체를 보죠. 전체적으로 gunmetal 색상에 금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상체가 앞뒤로 길고 상하로는 짧습니다. 상체와 팔은 꽤 육중한 느낌이고 다리가 상대적으로 가늘지만 무릎과 발은 육중한 느낌입니다. 머리 뒤에 커버를 빼고 전지 커버의 볼트를 풀어주고 LR41 전지 3개를 넣습니다. 스위치를 켜면 목 부분에 LED가 켜지죠. 머리를 끼우면 목의 광섬유 파츠를 따라 눈이 발광하게 됩니다. 광량은 꽤 좋습니다. 목의 광섬유 부분은 볼 조인트 모양이라 약간의 가동성이 있는데요. 이에 따라 머리가 상하좌우 움직입니다. 안테나는 연질이네요. 어깨는 360도 돌아가고요.
약간씩 벌어집니다. 상완부는 옆으로 꽤 많이 벌어지고요. 팔꿈치 관절의 가동은 이 정도입니다. 전완부 중간에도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따로 움직이고요. 손목 관절도 따로 가동됩니다. 허리는 옆으로 회전되고요. 앞뒤로도 숙여집니다. 고관절의 가동은 앞뒤로 생각보다 범위가 넓고 옆으로도 벌어지고요. 무릎도 잘 움직이고 발가락들은 상하로는 따로 움직이고 옆으로 회전할 때는 뒤에 두 개만 따로 돌아가기도 하고 발 전체가 옆으로 회전할 수도 있습니다. 앞발가락 중간에 관절이 하나 더 있고요. 정강이에는 신축 기믹이 있습니다. flare는 이렇게 전개가 되고요. Grenade cannon은 이렇게 전개해서 신축 기믹을 확인할 수 있고 탄창이 탈착됩니다. 탄의 디테일도 좋죠. 돌격형 라이플의 탄창도 분리가 되고 역시 전개 기믹이 있습니다. 라이플도 탄창 분리 기믹이 있습니다. 이제 디테일을 보죠. 당장 발부터 기계의 느낌이 물씬 나죠? 발의 관절은 합금을 사용했어요. 근데 저 gunmetal 색상은 왠지 플라스틱 느낌이 많이 나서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무릎 뒤에는 부스터 디테일이 있고요. 관절 부분의 디테일 아주 좋죠? 코일이라 불리는 금색의 원통형의 디테일과 도색 매우 좋습니다. 사이드 부스터 유닛인데 도색 미스가 보여 아쉽네요. 팔은 전완부와 어깨가 육중한 느낌이고 관절이 많은데도 그게 눈에 띄지 않아 설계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에요. 흉부에는 코일 디테일이 보이는데 저 부분 개폐 기믹이 있습니다.
등 쪽에는 부스터가 보이고요. 해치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꼬리 부분의 디테일 아주 좋죠? Grenade cannon 결합부를 막아놓는 부품인데 이 부품조차 디테일합니다. 머리와 발광 부위의 디테일도 좋고요. 전지 커버 부분의 디테일도 좋습니다. 무장을 쥐는 손바닥엔 돌기가 있어 무장과 잘 고정됩니다. 손가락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 쥐어주기가 매우 편하죠. 풀 장비를 해준 알리야 슈프리스입니다. 본체만으로도 육중한 느낌이었는데 장비를 달아주니 느낌이 더합니다. Grenade cannon 전개하고 플레어 전개하고 부스터 옆도 전개되고요. 부스터도 전개하고 가슴 부분도 전개되고요. 코일 부분 수납 기믹 있고요. 팔 앞뒤 코일 나오고요. 팔 장갑 전개되고 사이드 부스터 전개되고 다리 장갑도 전개됩니다. 돌격형 라이플도 전개되고요. 돌격형 라이플과 팔을 접속시키는 기믹도 있습니다.
등의 저 부분을 빼주면 베이스에 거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행하는 자세도 되죠. 지지대는 구부릴 수 있는 금속 튜브 재질인데 꽤 강성이 좋아 지지는 잘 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상하시죠. 오늘은 코토부키야의 디콕션 모델 아머드 코어의 알리야 슈플리스 피규어 리뷰였어요. 총평을 하자면 각종 기믹이나 디테일들은 아주 괜찮고 포인트가 되는 금색의 도색도 매우 깔끔합니다. 하지만 어깨나 무릎 관절이 조금 약한 것이라거나 아니면 이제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느낌이 나는 것이 조금 이 기체의 육중한 느낌을 잘 살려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쉽고요. 특히나 이 제품의 가격을 생각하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같은 시리즈의 화이트 글린트도 앞으로 나와주기를 기대해 볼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등짝 피규어의 라팔이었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